안녕하세요. 쇠똥구리 농부예요. 오후에 저녁 다 돼가는데 장마처럼 비가 오는데 <laughs> 너무 이 경치에 취해서 이렇게 한번 동영상 찍어봤어요. 저기 보이는 게 왕산인데요. 구름에 가려가지고 어떻게 바람도 하나 안 불고 이렇게 비가 장마철 비처럼 내리네요. 저는 어렸을 때 비를 무척 좋아했어요. 근데 이제 나이 먹으니까 비 오면은 뭐 일도 못하고 뭐 다들 안 좋잖아요. 근데 잠깐 동심의 세계로 한번 돌아가 보네요. 저기 보이는 파란 그 컨테이너는요, 이제 새로 오시는 여기 이제 귀농하려고 땅을 사가지고 저렇게 해놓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나이 좀 더 먹으면 들어오시려고 저렇게 하는 분들이 요 위에도 있고 몇 군데 있어요. 이제 뭐 토요일 되면 와서 놀다 가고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가서 보면은 아주 아기자기하게 농사를 지어놨더라고요. 아이, 그러고 보면 참 젊은 분들이 부지런한 사람들도 많아요. 저기 저 화천 밑에 가기 전에 저수지 보이죠? 저수지. 저 저수지에는 고기가 참 많대요. 물반 고기반이 되는데 아직까지 낚시 한번 못 해봤어요. <laughs> 저기 저 왕산이 지리산 자락 쪽인데 그냥 다니기만 했지 뭐 잘 놀러 가보지 못했네요. 비가 이렇게 오니까 저녁에 일 끝나고 이렇게 여유 있는 마음으로 한번 동영상 올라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